본 컨텐츠의 원문은 쎄듀 출판사에 그 저작권이 있습니다. 천일문 고등 그래머 Unit 육십일, 오늘부터는 명사절 접속사에 대해서 배우도록 합니다. 여러분, 이제 전체 그림을 좀 잘 그려야 돼요. 접속사를 나누는 그 범주가 저번에 했던 등위 접속사가 있어요. 등위 접속사는 A랑 B를 거의 대등하게 연결하는 거거든요. 어, 둘 중에 뭐가 더 중요하고 덜 중요하지 않아요. 근데 그것과 반대되는 개념이 바로 종속 접속사예요. 종속 접속사는 하나가 다른 거 안에 속해 들어가는 거야. 어, B라는 게 더 크고 A라는 게 더 작아요. 어, 그래서 이렇게 종속 접속사의 종류 중에서 종속 접속사의 종류 중에서 어, 명사절 접속사가 있는 거예요. 명사절 접속사가 있고 그 다음에 나중에 배울 부사절 접속사가 있어요. 그래서 접속사의 종류가 선생님 너무 많아요 하는데 이렇게 범주화를 잘 시켜서 보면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등위 접속사는 뭐 and, but, or, so 이 정도밖에 없었죠. 그 중에서 우리는 이제 부사절 접속사도 나중에 다 배울 건데 지금 명사절 접속사를 먼저 하고 있고요. 명사절 접속사다라는 거는 명사 자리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명사 자리. 영어는 자리가 품사를 말합니다. 명사 자리에 들어가는 절을 이끄는 접속사. 이해됐죠? 그럼 명사 자리라고 하면은 다시 주어, 동사, 뭐 예를 들어서 목적어나 보어가 있고 수식어가 있겠죠? 그 중에서 주어, 명사 자리는 어디예요? 주어 자리가 명사 자리잖아. 또 목적어 자리가 명사 자리잖아. 보어 자리에도 명사 자리가 들어갈 수 있잖아. 이런 자리에 어, 절이 들어간다는 거야. 절. 덩어리 절이 들어간다는 거야. 어, 그래서 어떤 접속사일지는 종류에 따라 다를게요. 그냥 접이라고 할게요. 접주동 덩어리가 들어가고 이 자리에 접주동 들어가고 그리고 이 보어 자리에도 접주동 들어가고, 사실은 명사 자리가 하나 더 있어요. 전치사 플러스 명사 있죠. 전치사 플러스 명사 자리에도 접주동 이렇게 들어갈 수 있어요. 음, 이렇게 명사 자리, 명사 자리에 어, 주어, 목적어, 보어나 전치사 뒤에 이 전치사 플러스 접속사가 들어가는 거를 명사절이라고 하는데 그 명사절의 종류는 얼마 안 됩니다. 다섯 개밖에 안 돼요. 명사절 접속사의 종류 다섯 개밖에 없어요. 자, 여기다 한번 적어볼게요. 첫 번째가 바로 오늘 배울 that절입니다. that절 접속사가 있고 두 번째는 what이 있어요. what. 자, 이거를 이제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 what이라고 부르고요. if, whether로 시작하는 명사절이 있어요. 뭐뭐인지 아닌지라고 쓰이고요. 자, 네 번째는 의문사절이라는 게 있어. 이걸 다른 말로 간접 의문문이라고 합니다. 다섯 번째는 복합관계대명사, 복관대라고 쓸게요. 어, 자, 얘네들 다섯 개밖에 안 돼. 일단은 리스트를 외워놓고, 왜 외우는지 선생님이 전체 그림을 그려줬죠. 리스트를 외워놓고 시작하는 게 좋아. 어, 그래서 아, 오늘 선생님이 잠깐 적어준 거를 다시 한번 쭉 이해하면서 명사절 접속사의 종류에는 다섯 개 이게 이게 있구나라는 걸 먼저 잘 암기를 해주세요. 알겠죠? 자, 그러면 이제 오늘 배울 명사절 접속사 that은 뭐냐? 이렇게 암기하세요. That 플러스 완전한 문장. 이 말이 되게 중요합니다. That 플러스 주어 동사가 오는데 완전한 문장이 오는 거야. 불완전한 문장이 오면 안 돼. 불완전한 문장이라는 얘기는 주어가 빠지거나 목적어가 빠지거나 그런 게 오면 안 됩니다. 이걸 왜 이렇게 기억을 해둬야 되냐면 나중에 관계대명사도 that이 이렇게 이끄는 절인데 관계대명사는 불완전하거든. 그래서 그것과 구분하기 위해서 명사절 접속사 that은 that 플러스 완전한 문장입니다. 이거 꼭 기억해 주세요. 알겠죠? 자, 해석은 너무 쉽습니다. 주어가 동사하는 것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주어가 동사한다는 사실 이 정도로 해석하면 돼요. 자, 대표예문 바로 볼게요. 나는 믿는다. 자, 그럼 믿는다 뒤에는 당연히 목적어, 뭘 믿는지 목적어가 나올 자리죠. 이 선생님 아까 그려준 표를 봐봐. 아, 이 목적어 자리에 접주동, 접속사 주어 동사 이 덩어리가 들어가는 걸 명사절이라고 한다고. 그지? 그래서 이렇게 아, 이 덩어리가 하나의 목적어구나 이게 보여야 돼. 알겠죠? 그럼 나는 믿는다, that 이하의 사실을 믿는다. That 이하는 완전 불완전, 완전. 보세요. 어, laughter is the best medicine. 웃음이 최고의 약이다라는 주어 동사 보어 완전한 문장이 왔죠. 그 사실을 믿는다라는 거야. 그죠? 다시 한번 접속사 that은 자, 무슨 절? 당연히 명사절 접속사 중에 하나라고 그랬어요. 어디 어디 자리 들어가요? 주어, 목적어, 보어. 이 자리가 다 명사 자리야. 해석은 주어가 동사하는 것. 자, 충분히 이해되죠? 음. 자, 그러면 the surprising thing is that 이거는 딱 봐도 보어 자리 들어가는 거잖아. 자, 놀라운 것은 이다, that 이다. That 이하는 완전한 절. 그래서 이런 관계에 있잖아. 놀라운 게 that 이하고 that 이하는 놀라운 거. 이런 걸 우리가 주격 보어라고 하는 거죠. 그럼 정말 완전한 문장이 오는지 봅시다. 어, 그는 통과했다. 어려운 시험을. On his first try니까 첫 번째 시도에 통과해버렸다. 봐봐. 주어 동사 목적어 다 있는 완전한 구조잖아. 그렇지만 이 덩어리를 크게 봤을 때는 비동사 뒤에 걸리는 주격 보어라는 거죠. 크게 봤을 때는 이게 전부 다 다 에스씨라는 거죠. 이해했어요?
자, 이 번. 어, 자, 일단 첫 번째 문장 가지고 설명을 할게요. 자, 그럼 이제는 어, 이 that 이하 나왔고 접주동 이렇게 나왔잖아. 그럼 이제 이 turn off라는 동사는 문장의 정동사가 아닌 거야. 접속사 뒤에 걸리는 뭔가 종속절 안에 들어가는 동사인 거야. 그럼 동사를 쭉 찾아봅시다. 동사 안 보이고 안 보이고, 아, is라는 동사 보이네. 그럼 이게 문장의 정동사입니다. 그럼 동사 앞은 다 뭐야? 다 덩어리가 다 주어야. 자, 우리 표에서 아까 선생님이 어, 여기 그려준 여기서 아, 주어 자리에 접주동 들어가는 이런 걸 명사절이라고 했죠. 어, 그래서 이 덩어리를 하나의 큰 S로 볼 수 있느냐. 이게 관건입니다. 알겠어요? 그럼 that 이하라는 사실은 necessary, 필요하다, 필수적이다. 자, 큰 구조는 나왔어요. 그럼 that 이하에는 또 완전한 문장이 나오겠죠? 봐봐. 네가 껐대. 핸드폰을. 어, 주어 동사 목적어 다 있죠. At a concert, 콘서트에서. 라는 사실이 필요하다라는 거야. 자, 다시 네가 콘서트장에서 핸드폰을 끄는 것은 필수적이다. 됐어요? 어, 자, 그런데 우리가 to부정사 할 때 했죠. 주어가 이렇게 비정상적으로 길어지면 가주어, 진주어 쓸 수 있잖아. 똑같아. 절에서도 대부분의 명사절은 전부 다 가주어, 진주어로 바꿀 수 있습니다. 알겠죠? 그럼 that 이하를 뒤로 던져버리고 여기다가 it을 쓰는 거야. 그래서 바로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 밑에처럼 나오는 거죠. 이해됐어요? 그럼 이때 가주어는 해석을 해요, 안 해요? 안 하죠. 그죠? 어, 그럼 that 이하는 필수적이다라고 진주어부터 해석해 주는 거죠. 잘 이해됐죠? 자, 그 다음에 삼 번은 별표 하나 해주세요. 이거 이제 시험에 나오면 많이 틀리거든요. 가주어, 진주어가 되는 것처럼 가목적어, 진목적어도 됩니다. 원래 밑에 문장을 보세요. 나는 생각한다. that 이하라는 사실이 shameful. 자, 오오씨, 오형식 구조입니다. shameful은 수치스러운, 부끄러운 이란 뜻이에요. 그럼 that절을 해석해 보니까 사람들이 버려. the trash, 쓰레기를 길거리에. 아, 요 사실을 부끄럽다고 생각한다라는 거지. 그래서 주어 동사 오오씨인데 여기서는 이 보세요. 그러면 이제 이게 너무 중간에 목적어가 길어지잖아. 그럼 이것도 어떻게 할 수 있다? it으로 처리한 다음에 shameful 뒤로 보내버릴 수 있다는 거예요. 알겠죠? 근데 이 위에 있는 가주어 진주어랑 한 가지 다른 점은 뭐냐면 요거는 이렇게 안 하면 안 돼. 요런 문장은 틀린 문장이야. 이걸 비문이라고 하거든요. 틀린 문장, 문법적으로 틀린 문장이에요. 자, 이렇게 that절이 주어 자리로 쓰이면 좀 약간 어색하다 뿐이지 문법적으로 틀렸다라고는 볼 수는 없어. 잘 안 쓰인다 뿐이지. 그지? 근데 목적어 자리가 이렇게 that절로 너무 길어진다. 오형식에서. 그거는 비문입니다. 틀린 문장이에요. 반드시 it을 써주고 나서 that 이하를 뒤로 보내야 돼. 그죠? 그러면 나는 생각한다. 가목적어 해석 안 하죠? shameful 하다고 생각한다. 뭐가? that 이하가. 이렇게 해석해 주는 거야. 이게 그러면 진목적어였지. 그죠?
이 구조 시험에 나오면 잘 틀립니다. 잘 봐줘야 돼. 자, 그 다음에 사 번. that절이 목적어나 보어로 쓰였을 때는 생략이 가능합니다. 사실은 이 부분은 이제 문법 책들마다 좀 설명하는 부분이 다를 수 있어. 어떤 책에는 이제 목적어로 올 때만 생략이 가능하다라고 나올 수 있는데 이렇게 보어 자리에 올 때도 생략하는 경우가 더러 있습니다. 대신에 확실한 건 주어 자리에 올 때의 that절은 생략하면 안 돼요. 알겠죠? 아, 근데 왜 이제 생략이 가능하냐라고 했더니 음, that이 없어도 the problem is, 문제는 이다 한 다음에 that이 없어도 이렇게 의미 유추가 이렇게 가능하거든. 문장 구조가 파악이 좀 용이하게 됐을 때는 생략을 해줘도 괜찮은데 이 that절이 주어로 갔을 때는 생략되면은 안 돼. 그럼 그 문장이 that절 안에 주어인지 아니면 문장의 진짜 어, 정, 정동사 정주어인지 이게 그 구분이 좀 쉽지 않거든. 그래서 아, 목적어 자리 혹은 보어 자리에 왔을 때 생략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보세요. 나는 말했다. 그에게. 어, 뭘 말했어? that 이하의 사실을 말한 거죠. 이게 디오죠. 자, 해석해보니까 어, 주어 동사 완전한 문장 있죠. 그가 맞았고 내가 틀렸다라는 사실을 말했다. 자, 다음 문장. 문제는 이다. that 이하다. that 이하의 완전한 문장 나오겠죠? 보세요. I라는 주어, have라는 동사, no time이라는 목적어 다 있죠. 내가 시간이 없다는 것이다. 뭐 할 시간? To finish my assignment. assignment가 숙제입니다. 내가 숙제를 끝낼 시간이 없다는 것이 바로 문제다라는 거죠. 자, 우리 에이번부터 한번 풀어봅니다. 시작. 일 번 best news 하면은 가장 좋은 소식은 이다. 아하, that 이하다라는 거지. 그럼 that 이하의 완전한 문장 오는지 볼까? 어, 그녀는 통과했다. 어, 운전면허 시험을. 요 사실이 best news다라는 거죠. 뭐 틀린 문장 없어요. 자, 주어, 동사, 목적어 다 있고 보어 자리에 오는 명사절 접속사 that이었습니다. 자, 요거 that은 생략할 수 있을까 없을까? 있죠. 보어 자리에 오는 거 생략할 수 있다고 위에 설명 나왔었죠. 자, 이 번은 잘 보세요. 나는 find가 오형식에서는 찾다 아니야. 생각한다, 알게 된다야. 자, fascinating이 형용사인데 어, 형용사가 이렇게 바로 나오려면 뒤에 명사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명사절이 나왔잖아요. that절이 나왔잖아요. 그렇다는 얘기는 어, 이거 오형식으로 썼다는 얘기인데 지금 뭐가 안 보여? 어, 이거 이거 그 가목적어 진목적어 구조가 보여야 됩니다. 보면 이제 I find it fascinating 하고 it을 써줘야 되는데 지금 it이 있어 없어? 없잖아. 그래서 틀린 거지. 이해했어? 그럼 해석하면은 나는 생각한다. 여기가 진목적어죠. 진목적어가 fascinating, 매력적이라고 생각한다. 그럼 진목적어 해석해보면 기술이 계속해서 진화하고 있다는 사실이 매력적이라고 생각한다. 이렇게 해석해주면 돼요. 가목적어가 빠진 그런 문장이죠. 자, 삼 번. 나는 이해한다. 그러면 뭘 이해하는지 목적어가 나올 차례인데 뒤에 보니까 어, 문장이 나왔어.
자, 문장이 나왔어. 이민자들이 어려움이 있대. 뭐 하는데? 받아들이는데. 우리의 문화를. 어, 일단 완전한 문장은 맞아요. 그럼 이제 이게 목적어로 오려면 원래는 that을 써줘야 되는 거죠. 그죠? 완전한 문장이 이렇게 목적어로 올 때는. 자, 그런데 지금 여긴 that이 있어? 없어? 없어. 그렇다고 틀린 문장이에요? 아니에요. 자, 왜요? 우리가 이 that절이 주어로 올 때는 생략하면 안 되지만 이렇게 목적어 자리에 올 때는 생략이 가능하다라고 배웠어요. 이해했죠? 어, 그래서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이렇게 나와도 틀린 문장이 아닐 수 있어. 이건 that절이 생략된 거야. 자, B 어렵지 않습니다. 한번 풀어보세요. 시작. 자, 한글에서 문장 성분을 잘 찾아보면 됩니다. 길을 건널 때 주의를 기울이는 것은 중요하다. 자, 요거 전체가 다 주어잖아. 그지? 중요하다. 이건 동사 파트고요. 그쵸? 자, 이렇게 우리는 구조를 만들어주면 되는데, 어, 길을 건널 때는 이제 부사절 붙이면 되고요. 근데 여기 보니까 길을 건널 때 주의를 기울이는 것, 여기 뒷부분에 나왔어. 그치? You pay attention이 주의를 기울이다. When you cross the street, 길을 건널 때. 자, 그러면 이거는 주어가 뒤로 갔네. 가주어, 진주어가 생각나야죠. 그죠? 그러면 일단은 중요하다를 먼저 깔아주는 거야. 가주어를 사용해서 it is important. 중요하다. 자, 뭐 하는 게요? That 이하가 중요하다라고 해석해주면 되겠지. 아, 영작해주면 되겠지. 그죠? That you pay attention. 네가 주의를 기울이는 거. 언제? 어, 길을 건널 때. 사실 이 부분이 진주어였던 거죠. 그리고 앞에 있는 it은 가주어였던 거고 동사 주격보어로 영작해주면 되겠죠. 자, 이 번. 나는 우리가 중요한 발표를 하기 전에 긴장하는 것이 자연스럽다고 생각한다. 뭐가 복잡해 보이지만 천천히 문장 성분 나눠볼까요? 나는 생, 생각한다. 자, 뭐가 뭐라고 이런 걸 오형식 구조잖아. 우리가 중대한 발표를 하기 전에 긴장하는 것이 이게 오죠. 자연스럽다고. 이건 뭐야? 오씨. 어, 이 구조로 우리는 주어, 동사, 오, 오씨 이렇게 연결하면 되는데, 그지? 한 가지 주의해야 할 점은 이렇게 오 자리에 보세요. 여기를 우리가 딱 봤을 때 that절로 영작해줘야 되잖아. 오 자리가 너무 길어지면 이거 어떻게 했었더라? 어, 이건 그대로 쓰면 안 돼. 그치? 에스브이를 쓴 다음에 가목적어 it을 쓴 다음에 오씨 써주고 진목적어 뒤로 돌려주는 구조. 어, 이 구조가 머릿속에 들어와야 됩니다. 자, 어, 가목적어, 아, 가주, 아, 일단은 주어 어떤 식으로 영작하는지 주어, 동사, 가목적어 it, 그 다음에 오씨, 그 다음에 진목적어. 자, 요런 구조로 이제 영작을 해주면 됩니다. 그럼 진목적어에 해당하는 오는 사실 뒷부분에 나왔어. We feel nervous, 긴장하는 것. 그죠? 뭐 하기 전에? Before important presentation, 중대한 발표 전에. 그럼 천천히 가봅시다. 나는 생각한다. 그럼 believe. 과거 필요 없죠?
자, 원래는 that절을 생각한다라고 해야 되는데 여기서는 어, 가목적어 it을 써줍니다. 그 다음에 오씨를 먼저 써주죠. natural 먼저 써주면 되겠네. 음, 그 다음에 that 이하를 뒤로 보낸 구조. 그래서 주어 동사, 가목적어, 진목적어는 뒤에 나온 구조. 그죠? 그럼 that 이하를 자연스럽다고 생각한다라는 게 나오죠. 자, 오늘 내용 빠르게 정리합니다. 전체 접속사의 종류에 대해서 범주를 시켰고요. 어, 종속 접속사라고 부르는 거 명사절, 부사절이 있는데 명사절 접속사에는 다섯 개가 있다. 일단 리스트 외워주고요. 그죠? 그리고 명사절 접속사라는 얘기는 결국 이렇게 영어에는 이 자리가 품사를 말하는데 명사 자리라고 정해진 애들 있죠. 주어 자리, 목적어 자리, 보어 자리, 전치사 뒷자리. 요 자리에 접주동 이런 게 들어가는 형태를 우리는 명사절이라고 부른다. 그 종류는 다섯 가지가 있는데 특별히 that절은 that 플러스 완전한 문장이 오는 구조다. 불완전한 문장이 오면 안 된다. 그죠? 해석은 주어가 동사하는 것이라고 해석한다. 나머지 또 세부적인 특징 있죠. 어, 가목적어, 진목적어 쓰는 방법, 가주어, 진주어 쓰는 방법, 목적어 자리, 보어 자리 that이 생략되는 거, 요거까지 기억을 해주면 오늘 공부가 완벽히 된 겁니다. 문장들이 진짜 좋으니까 여러 번 읽어보면서 문장을 내 걸로 꼭 소화하고 어, 부교재 워크시트 잘 활용해 주세요. 훈련이 정석일 때 실력이 늡니다.